자, 저그 미션으로 이어서 시작해봅시다. 저그 캠페인 초월체. 군단은 보잘것없는 인간의 저항을 물리치고 13개의 테란 행성 중 9개를 파괴했다. 테란의 수도였던 타소니스가 붕괴된 직후 프로토스의 주함대는 테란 구역을 포기하고 후퇴했다. 이제 남은 프로토스 병력을 섬멸하려는 움직임이 타소니스에서 계속된다. 오, 저거 이렇게 쫙 다 타시는 거 멋있네. 아, 이게 테란이랑 저그랑 다르네, 표현이.
일어나라, 내 아이야.
이거.
일어나 네 생득의 영광을 보듬어라. 나는 초월체, 군단의 영원한 의지.
오, 이거 성우도 잘했네요.
날 섬기기 위해 창조되었다.
히드라이 디스크 9.
내 나를 가장 뛰어난 정신체들 곁에 두었으니 그들의 지혜와 경험을 흡수하라. 하지만 네 임무는 그들과 다르다. 그들은 수많은 무리를 이끌고 내 의지를 실현해야 하지만 넌 단 하나의 과업만을 맡게 될 것이다. 나는 지금 나에게 이상적인 자식이 될 생물을 발견했다. 지금도 그 존재는 번데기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군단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.
<laughs> 땡이드라.
번데기를 보살피며 그 안의 생물이 어떠한 해도 입지 않게 하라. 자, 이제 가서 내 소중한 존재를 지켜라.
그게 땡이드라가 안 되는 게요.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3판인가 4판에서 땡이드라 하면은 테란 탱크한테 다 죽어요. <laughs> 그런 미션이 한 군데 있어요. 땡이드라 하면요, 테란 탱크한테 다 죽는 미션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안 돼요. 자, 시작해봅시다. 초월체 더빙 잘했네요. 저그로 오니까 이렇게
부화장은 모든 저그 서식지의 심장이다. 부화장에선 지속적으로 애벌레를 생성하고 이 애벌레를 변태시켜 다양한 전사와 수하를 만들어낼 수 있다. 이제 일벌레를 만들고 자원 채집을 시작.
요것도 예약 특전으로 받은 차 해처리예요. 차 해처리, 차 부화장. 대군주를 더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대군주는 너의 병력을 통제한다. 병력의 규모가 커지면 대군주를 더 부화시켜 통제력을 강화해야 한다. 광물이 아주 많군. 애벌레를 선택하고 대군주로 변태시켜라.
노력하는 BJ. 이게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지금 저한테 막 여러 가지를 알려주고 있잖아요. 쟤네들이 그런 초월체의
새로운 전사 변종을 키워내려면 여러 구조물을 생성해야 한다.
일벌레가 직접 변태하여 이런 구조물을 생성한다. 하지만 조심하는 게 좋아. 마지막 남은 일벌레까지 구조물로 변태시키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.
그 초월체가 그 뭐야,
자, 이제 일벌레에게 명령을 내려 산란못으로 변태시켜라.
셀레브레이트라는 그 하위 요런 뇌밖에 없는 이런 이상한 놈들을, 경희대 배용준님 어서오세요.
눈치챘겠지만 구조물은 점막 위에만 뿌리를 내릴 수 있다.
이런 뇌밖에 없는 이상한 놈들을 꺼버렸다.
점막 분체를
<laughs> 만들어내는데 자기가 너무 많은 그러니까 초월체가 전체 저그한테 명령을 내릴 수가 있어요. 근데 너무 이제 넓은 곳까지 이렇게 명령을 내리기가 힘드니까 그 구간을, 그러니까 관리자를 따로 둔 거죠. 저런 식으로. 그 중에 하나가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된 겁니다. 저글링 자세히 볼까요? 이게 팔이야? 지금? 저글링. <laughs> 저글링 이렇게 써져 있네. 아무튼 이거 좀 막 용암 흐르는 것 같고 간지 좀 나네. 자, spawning pool을 만들어요. 산란못. 산란못이랑 뭐 만들라고 나보고? 아, 히드라리스크. 히드라리스크 저거 필요하지 않냐? 가스 필요한 거 아니야 이거? 모르겠다. 모르겠다. 그냥 일벌레야. <laughs> 모르겠다. 그냥 일벌레야. 이씨. <laughs> 네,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저그 애들이. 죽여, 죽여, 죽여버려. 야, 골리앗은 어떻게 잡아? 야, 골리앗은 어떻게 잡아? 골리앗은 어떻게 잡아, 저글링으로. 잡긴 잡겠다. 한 대밖에 없어. 다 죽었어. 까불다가 다 죽었어. 까불다가 다 죽었어. <laughs> 까불다가 다 죽었어! 미친. 때리지 마. 야, 성큰 지을 거야. 때리지 마. 성큰 지을 거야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저글링, 저글링. 아, 때리지 말라고! <laughs> 야, 일꾼 러시 한번 해줘, 이 자식이? 죽어라.
반갑다. 나는 자스다.
<laughs> 자스.
나 역시 초월체를 섬기는 정신체다. 번데기와 군락지를 위협할 수 있는 소수의 테란 잔당을 발견했다.
정신체라고 나오네요. 역시 이게 필요할 줄 알았어.
놈들이 살아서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게 해서는 안 된다.
아, 이게 뭐야. 생겼네. 이 목표도 생겼네요. 쳐들어간 걸 잘했네. 나 히드라 뽑아야지. 저도 사실 오리지널에서는 히드라가 좋긴 좋아요. 일단은 되게 시원시원하거든. 스타투 가면은 히드라 못 써먹습니다. <laughs> 스타투 가면은 히드라 못 써먹어요. 지금 많이 써둬야 됩니다, 히드라. 스타투에서는 히드라는 히필페라는 별명이 있어요. 똥입니다, 똥.
기본 능력치가 어마어마하게 하향됐어요. 이렇게 생겼네. 막 구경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떻게 생겼는지 막 구경하고 있어요. <laughs> 어떻게 생겼긴 더럽게 생겼지. <laughs> 어떻게 생겼긴 더럽게 생겼지. 또 테란하다가 적으로 넘어가지고 지금 헷갈리는데 괜찮아. 일꾼은 많을수록 좋아. 혹자는 응? 어떤 게임 해설자는 일벌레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도 있었어. <laughs> 일벌레. 가시뼈, 저그 가피, 저그 지하 군체. 대체 지하 군체가 뭔데? 대체 지하 군체가 뭐야? 히드라. 히드라. 히드라 리스크 굴. 사거리가 난 좋긴 한데. 꽥꽥꽥. <laughs> 이런 거 따라하면 근데 안 돼. <laughs> 이런 건 따라하면은 뭐지? 또라이인가? <laughs> 뭐지? 또라이인가? 막 이런. 욕을 듣게 돼요. 죽어라. 죽어라. 히드라. 이렇게 생겼죠, 히드라. 오. 이 보시면은 요 팔 같은 데가 벌어지면서 침을 쏩니다. 공격할 때 보면은. 땡이드라 쓸 거야.
대군주를 돈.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따라하면 안 된다면서 왜 따라하냐고요? 아시면서? 어? 저러면은 뭐지 이 또라이지라는 소리를 듣는데 왜 하냐고요? 이유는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말한 답에 있습니다. 제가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이죠. 뭐 세상 별거 있습니까? <laughs> 너네 어디가? 꺼져. 히드라 한 부대만 있어도 뚫을 것 같은데. 이 히드라 되게 좋아가지고. 저그 히드라 리스크. 근데 얘네 어떻게 걸어다니는 거냐 이거 대체? 꼬리밖에 없는데 이거? <laughs> 일로 뽑자. 저도 땡히드라 좋아하긴 해요. 그 히드라 중에서도 그 뭐지? 이제 그 미션 전용 영웅인 그 헌터킬러라는 놈들이 나와요. 다 그 아마 다음인가 다음 미션에 나올 텐데, 그 헌터킬러들이 기본적으로 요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상태라서 걔네들도 좋아합니다. 헌터킬러. <laughs> 한타킬러.
<laughs> 아. 얘네 막 이거 원래 오리지널 보다 보면은 막 침 뱉었었는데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막 저렇게 막 아 <laughs> 이러고 있다가 <laughs> 막 침도 뱉고 그래요. 맞아요. 그쵸. 그래가지고 더 마음에 듭니다. 헌터 킬러. 따단. 한 이 정도로 모아놓고 일단 가볼까? 슬슬 출발해볼까요? 아, 그리고 이왕이면은 hatchery 하나 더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겠네. 광물이 부족합니다. 야, 뒤져 이씨. 어디 히드라한테 응? 까불어? 다시 이래. 아, 이게 귀찮아. 저그는 이게 귀찮아요. 이게. 아, 광물이 부족하대. 빨리 캐 이것들아. 뭐해? 너 가스 안 캐도 돼. 빨리 미네랄을 캐라고 이 자식들아. 아이, 쳐들어가. 아이, 안되겠다. 답답하다. 가 그냥. 업그레이드 어차피 다 했어 씨. 꽉 꽉 꽉 꽉 꽉 꽉 꽉 꽉. 이렇게 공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다시. 어디로 가는 거니? 일로 가는 거니? 공격이 되면은 보여드릴게요. 확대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기 팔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쏘는 겁니다. 이렇게, 그쵸? 이렇게. 아니네? 팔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벌어지면서 쏘네. 여기가 벌어지면서 쏘네요. 여기 대가리 부분. 죽어 이것들아. 역시 히드라야. 좋구만? 난 히드라의 제일 장점이 공격 속도인 것 같아. 공격력 10짜리인데 되게 빠르죠. 공격력이 생각보다. 어? 체력 75가 아니라 80이네? 그렇구만? 뒤져 이것들아. 뒤져 뒤져 뒤져. 예전에 침 뱉는다고 막. 침이 아니라 뼈를 쏘는 거였죠. 이렇게. 여기 이렇게 보이네. 그렇죠. 이렇게. 여기 어깨 열어가지고 막 쏘죠. <laughs> 좋아. 어서 히드라를 뽑는 것이다. 저거 목소리 잘했네요. 근데 저거 목소리 좋네요. 뭐야 이것들. 좋아. 그 다음 쳐들어가면 되겠죠 또. <laughs> 생각보다 약한데? <laughs> 50밖에 못 달리는데? 막? 그렇네. 50밖에 못 달리네요. 10짜리인데 공격력이. 희한한 친구들이네 이거. 나 이거 왜 어택 당했는데 였다 였다 갖다 꼬라박고 있어 이 자식들아.
이렇게 간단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죠. 땡이드라로. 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땡이드라로 간단하게 처리할 수가 있죠. 이름 없어요님 어서오세요. 근데 나 스타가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어. 하루 만에 벌써 저그야. <laughs> 저는 하루에 한 3판 정도 생각했거든요. 근데 하루 만에 저그야. <laughs> 이제 물론 낮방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은 생각을 못했는데, 뭐 까짓 거? 그러면 28일까지 다른 거 하면 됩니다. 스타2 해도 되고 뭐. 뭐 근데 반응이 안 좋아가지고 스타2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네요. 자, 내려가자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, 히드라 막 한 3부대만 뽑아도 웬만한 건 다 밀어버리던데. <laughs> 어택다, 어택다. Moving shot, moving shot. <laughs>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거잖아. 아씨, 되게 안 되네. <laughs> 희선 가다님 위하여. 뭐야, 다 죽였잖아. 오케이. 자, 다음 미션으로 가보도록 합시다.